와, 검은색이다. 근데 여기 할 수 있어, 모모?
여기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할 수 있어?
보여?
와, 8칸 성공! 제리도 할 수 있어.
봐봐.
야, 뭔데?
뭐야, 젤리 뭐야, 저거 했어?
와, 한 번에 성공했어.
와.
잠깐만, 이렇게 되면 모르겠는데?
와, 이렇게 되면 진짜 모르겠는데? 와.
다르지, 다르지.
엄청 잘하네.
뭐야?
와, 젤리 진짜 잘하네.
뭐야?
이제 서로 봐주지 말고 이제 막판 스퍼트 가자.
그래, 봐주지 마, 봐주지 마,
봐주지 마.
할 수 있다.
오.
와, 막 옆으로 가네. 저 사람 뭐야, 꽃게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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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막 뒤로 가는 거야.
옆으로. 이야.
와, 이거 뭐야.
모몬 이제부터 뒤로 가도 이기겠는데?
와, 진짜.
뒤로 갈 수 있어. 뒤로 가도
안 돼.
와, 진짜 뒤로 가고 있어. 진짜 뒤로 가고 있어.
뒤로 가고 있어.
뒤로 간다고?
맞지, 맞지.